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요청해 주셨던 몸매관리 영상을 드디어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오늘 이전에도 제가 여러 번 촬영을 하고 컷 편집까지도 완성을 했었는데 음, 아무래도 좀 주제가 주제인 만큼 좀 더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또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영상은 부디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관리법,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겪을 만한 다양한 뭐 심리 상태라든가 좀 친근하게 주변에서 뭐 언니라든지 친구라든지 동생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느낌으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그럼 같이 차근차근 보러 가실까요? 우선 많은 분들이 제 키랑 몸무게를 궁금해 하셨어요. 저는 키 백오십사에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 정도이고요. 거기서 뭐 그때그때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질문 주셨던 부분이 모태 마름이신가요? 이 질문이 참 많았었는데요. 음, 저는 사실 팔, 다리는 가는 편이었는데 복부 쪽에 좀 지방이 많이 집중된 체형이었어요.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 그냥 옷을 입고 있을 때는 좀 잘 커버를 하면은 날씬해 보일 수 있는 체형이었지만 옷을 벗었을 때는 그렇지 않은 <laughs> 체형이었습니다. 그럼 모태마름이 아니라면 제 다이어트 스토리가 약간 궁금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키가 항상, 음, 어렸을 때부터 되게 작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뭐 키가 훅 크거나 살이 찌지 않는 체형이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복부 집중형 체형이었고요. 그래서 그대로 뭐 별 불만 없이 쭉 살아오다가 제가 한 이십 대 중반쯤에 집에서 몇 년 푹 쉬었었는데요. 그때 굉장히 행복했는지 좀 살찌는 음식들만 골라 먹었던 것 같아요. 맨날 뭐 피자, 치킨, 떡볶이 막 먹을 수 있는 거는 살찔 수 있는 음식은 다 먹었었는데 그때 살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사실 그 몸무게도 많이 찐 편은 전혀 아니긴 한데 갑작스럽게 체중이 늘어서인지 좀 건강이 안 좋아졌었고 좀 맞는 옷이 좀 <laughs> 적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난생 처음으로 스스로의 의지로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제가 막 운동을 좋아하는 편은 전혀 아니라서 학교 다닐 때 빼고는 뭐 특별히 제가 나서서 운동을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 중반에 들어서 처음으로 운동을 스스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때 굉장히 삶의 활력도 생겼었고 그때 내장지방, 복부의 지방들도 상당히 많이 빠졌었고요. 그래서 운동에 대한 재미를 많이 붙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한 이 년 정도 운동을 꽤 열심히 했었고요. 그 이후로는 조금 슬럼프에 빠졌다가 조금씩 운동을 다시 시작해 나가면서 지금까지 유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운동은 어떻게 하셨나요? 또 꾸준하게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운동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에 운동을 좀 재밌게 꾸준히 하자가 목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게 운동을 하는 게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다이어트 스토리에서 말씀드렸던 그때 이십 대 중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워밍업으로 좀 하다가 운동에 재미를 붙이면서 점점 좀 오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자체로만 한 두 시간을 꽉 채워서 한 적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슬럼프에 금방 빠지게 되고 뭐 그렇게 힘들게 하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좀 운동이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이틀 빠지게 되면 또 저절로 그 다음날도 하기 싫게 되고 그런 식으로 되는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무리해서 하지 않을 만한 운동 시간 타임을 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우리나라 많은 분들 다 너무 바쁘시잖아요. 운동할 수 있는 짬을 내는 것 자체가 참 어렵긴 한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운동을 못한다고 전혀 자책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너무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좀 간과하는 부분이 나는 운동을 뭐 한 시간만 투자를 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 운동은 한 시간이 아니라 앞뒤로 준비 운동, 뭐 스트레칭, 그리고 뭐 샤워, 멀리 운동을 다니신다면 그 왕복 시간까지 포함을 시키셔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하루에 운동을 딱 삼십 분 정도로만 하려고 해요. 그 운동 삼십 분이란 게 뭐 굳이 뭐 근력 운동을 열심히 으쌰으쌰 하는 게 아니라 뭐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하는 삼십 분도 될 수 있겠고, 집에서 아 오늘은 좀 진중하게 요가를 하고 싶다 그런 날에는 요가만으로도 삼십 분을 채울 수도 있겠고요. 그런 식으로 삼십 분을 매일매일 즐겁게 근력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운동이 그렇게 지루하지 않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신 분들, 기초 체력 자체가 없으신 분들은 음, 산책부터 시작을 하세요. 너무 힘들게 근력 운동부터 시작을 하시면은 몸살이 날 수도 있고 쉽게 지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산책을 하시고 그 산책에 좀 익숙해지시면은 전신 근력 운동을 간단하게 해주시고요. 그게 익숙해지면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상체 하체를 나눠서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내가 하루에 투자할 수 있는 운동 시간을 생각을 하시고, 좀 많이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뭐 어디 다니셔도 괜찮지만 그 시간이 적으신 분들께는 저는 홈트레이닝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너무 운동이라고 해서 뭐 근력 운동을 열심히 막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 산책이라든지 뭐 다양한 운동, 그게 뭐 하다못해 막춤이라도 다 운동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준비 운동이라든가 마무리 운동, 스트레칭에 대해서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약간 적으신 것 같아요. 제 주변만 <laughs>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 저는 가장 중요하다 여기는 부분이 준비 운동 그리고 마무리 스트레칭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운동을 할 때도 물론 올바른 자세로 해야지 알맞은 근육이 생기는데 준비 운동이랑 마무리 운동 같은 경우에는 몸의 라인을 예쁘게 다듬어주고 또 부상이라든지 그런 거를 방지해 줄 수 있는 정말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사실 대충대충 설렁설렁 하다 보면은 부상을 입을 확률도 상당히 높고요. 무릎 같은 경우에 아프면은 그 후에 운동을 한참 쉬어야 돼요. 그래서 무릎 같은 경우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스트레칭을 참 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운동할 때 올바른 자세, 그리고 준비 운동, 그리고 마무리 스트레칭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것만 잘 지켜주신다면은 음, 좀 근육이 안 예쁘게 잡힐까봐 걱정이 되시는 분들 훨씬 더 예쁘게 몸의 라인을 잡아주실 수 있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운동을 만약에 삼십 분을 한다면요, 나머지 삼십 분을 뭘로 채우냐면은 준비 운동 그리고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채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보면 와, 너 진짜 스트레칭 오래 한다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저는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번에는 제가 몸매관리 영상을 찍으면서 이야기를 할까 말까 가장 많이 고민했던 이야기인데요. 강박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시고 운동을 열심히 하신 분들, 많이 겪으신 분들도 많으실 테고 아직 겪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테지만 제가 앞서서 이야기를 조금 조금씩 해드렸던 것 같은데 열심히 운동을 하다가 그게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는 순간이 슬럼프가 왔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더하기 약간 강박증까지 생겨서 운동을 하루에 매일 두 시간 해야 될 것 같고 안 하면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또 거기에 더해서 처음에는 그냥 내 몸이 건강해지고 활력이 생기는 거에 만족을 했었는데 음, 기준이 좀 다른 데로 갔던 것 같아요. 좀 내가 되고 싶은 몸의 기준을 나에게 두지 않고 타인한테 두다 보니까 그게 또 굉장히 스트레스로 다가오게 되더라고요. 나는 결국 타인이 될 수 없는데 타인의 모습을 보고 <laughs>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음, 그 결과가 말도 안 되게 좀 정신적으로 피로가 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운동을 그만두고 한동안 쭉 쉬었던 것 같은데 약간 그게 뭐든 열심히 하면 약간 집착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 발짝 떨어져서 자기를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동안 쉬다가 운동을 다시 시작을 할 때 훨씬 더 건강한 마음으로 운동을 시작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뭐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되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냥 뭐 나는 이렇게 했어요, 나는 운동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지만 운동을 하면 몸이 건강해지고 정신까지 더 평화로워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한 과정을 겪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타인을 기준으로 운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 바람이고요. 제가 무언가를 주장하는 걸 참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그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미의 기준은 여러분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저의 미의 기준 저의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타인은 타인일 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뭐 사회적인 그런 분위기에 휩쓸려 가지 않는 게 굉장히 힘드시긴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의 중심을 잘 잡으시고 여러분 스스로와의 싸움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저와의 싸움을 즐기면서 운동을 하려고 해요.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셨을 만한 저만의 정말 쉽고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한 몸매 관리 팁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음, 상당히 간단해요. 저는 생활 습관을 몸매 관리 팁으로 꼽고 싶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바쁘거나 좀 그럴 때는 운동을 못할 때도 요새는 사실 더 많아요. 근데도 꾸준히 관리가 되는 이유가 생활 습관에 있다고 보거든요. 보통 운동 같은 경우에 저희가 운동선수가 아닌 이상에야 많아봤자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지만 생활 습관은 저희가 자는 시간 외에 열 몇 시간 정도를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로 몸의 라인이 예쁘게 잡히기 원하시는 분들은 평상시에 내가 얼마나 올바른 자세를 하고 있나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누워있을 때도 그냥 가만히 누워있기보다는 복식호흡을 뭐 열 번 세 세트 정도 해주신다든지, 그리고 서 있을 때도 짝다리라든가 이렇게 배가 나와 있을 때는 굉장히 근육이 풀어져 있기 때문에 좀 전체적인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럼 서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바른 자세가 될 수 있을까요? 짝다리 짚지 않고 배에 힘을 주고 어깨를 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앉아있을 때도 정말 중요한데 그때도 배에 힘을 주시고 어깨를 펴주시고 적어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뭐 어깨를 좀 스트레칭 해주신다든지 가끔 일어나서 좀 스트레칭 해주신다고 하면은 훨씬 더 좋겠죠. 보통 많은 분들이 상체 부분에서는 뭐 round shoulder 그리고 거북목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걸 교정하려고 요새 필라테스도 많이 다니시고 또 체형 교정 그런 데도 많이 다니시는데, 이러한 부분이 그때 운동하는 것만으로만 해결을 하려고 하시면은 약간 힘드실 수는 있어요. 그러한 부분은 올바른 자세와 운동법을 배우셨다면 평상시에도 round shoulder를 펴주시면서 등 뒤쪽에 근육을 단련시켜 주시고 턱을 잡아 당겨주시면 훨씬 더 좋으시겠죠. 내가 가지고 싶은 몸의 라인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평상시에 자세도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운동 잠깐 뭐 삼십 분, 한 시간 가지고는 많이 시간이 부족하답니다. 제 친구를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자면 제 친구 중에서 운동을 정말 정말 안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복근에 항상 배에 힘을 주고 다녀요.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에 운동을 전혀 하지 않고도 배에 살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분을 생각해 주시면은 평상시의 자세가 얼마나 크게 내 몸의 라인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다시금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생활 속에 할 수 있는 운동, 올바른 자세를 찾아 나가시면은 특별히 운동에 따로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바라는 몸매 라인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식단 관리 어떻게 하세요? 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먹고 싶은 거는 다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음, 사실 사람이란 게 <laughs> 못하게 할수록, 못 먹게 할수록 더 먹고 싶고 더 하고 싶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아 이거는 절대 먹으면 안 돼 이런 걸 정해두진 않고 그 대신에 그 양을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폭식을 하지 않도록 조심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폭식을 하지 않으려면은 저 같은 경우에 물이 참 잘 맞아서 밥 먹기 전에도 물을 한 두세 컵 먹고요. 밥을 먹으면서도 물을 상당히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뭐 야채라든지 그런 걸 같이 먹어주면서 좀 공복을 채워가면서 좀 더 덜 먹을 수 있게 하는 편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몸매 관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좀 궁금하셨던 부분이 많이 풀리셨나요? 이 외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뭐 편하게 코멘트라든가 아니면 인스타 다이렉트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편한 시간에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잠깐이라도 여러분들에게 기분 좋은 기분 전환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